보드 레인저!
편집 힘드시겠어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진짜.
편집을 진짜 장난 아닐 것 같은데요.
그냥 다 앞뒤 잘라내고 맨 뒤만 할게요, 그럼.
뭐 그러셔도 됩니다.
딱 놓고 정답! <laughs> 이거만요?
리뷰 시작합니다. 콘셉트.
저는 이게 처음에 설명드렸을 때 되게 재미없어 보였거든요.
네.
맞아요.
네, 그리고 한 두 번 했을 때도 재미없었는데요.
네.
음,
그 어, 예.
조금 뒤로 갈수록 점점 점점 재밌는데요.
그러니까 어느 순간 우리가 좀 힌트 주는 방법도 알고,
네, 맞아요.
음,
이거,
음.
그리고 그, 네, 네.
네. 할수록 재밌는 게임인 것 같아요.
음.
약간 그게 와야 돼요. 감이 좀 와야 되는 것 같아요, 이게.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음.
그리고 이거는 이 그 시대를 공감할 수 있는 사람들끼리 해야 재밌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럴 것 같아요.
네, 네,
아,
여기 막
맞아요.
맞아요.
인물들이나 이런 뭐 캐릭터나 뭐 이런 역사적인 그런 것들도 우리 이렇게
네.
맞아요.
비슷한 또래끼리 해야 재밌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쵸.
그리고
음.
맞아요.
분위기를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시대 분위기라든가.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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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뭐 이렇게 가족 간에 막 부모들과 애들이 하기에는 너무
어,
그쵸.
재미없게 흘러가지 않을까 싶고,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오히려 이게 되게 단순한 물건 맞추기면 재미가 없었을 것 같은데,
음,
네.
좀 뭔가 그런, 그런 것들, 경험의
음,
그쵸, 뭐
맞아요, 맞아요.
공유랄까요?
추억에 막
네.
네.
드라마
음,
네.
끄집어내고 뭐 이런
네.
그런 식으로 가니까 오히려 더 재밌는 것 같아요.
것들. 네.
음.
그래서 수업 시간에 활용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요?
그렇죠. 가능하죠.
우리가 배웠던 내용 중에서 힌트를 준다든지.
무궁무진하죠. 이거를 아까 그림이 많다, 많아 보이지만 하다 보니까 그림이 부족했잖아요.
그쵸.
네.
부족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더 만들어야죠.
아, 확장.
더 다양하면 더 좋을 수도 있을
네. 정말
네.
것 같아요.
세분화되게 더 다양하게
네.
음,
하나 한 판을 더 보너스 판 해가지고 더 세분화된 걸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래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면 조금 어려운 문제는 이렇게 좀 더 힌트를 구체적으로 줄 수 있게.
네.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뒷면이 있는 거 아니죠? <laughs> 설마.
어, 정말?
뒷면에? 아니, 없어요.
아니죠? 아니죠.
음.
네.
끝났는데요? 아, 그래서 별을 줘야 되나요?
그렇습니다. 네.
어, 이거 세 개면 사야 되죠?
네.
아니, 한번 봐드릴게요. 제, 이게, 그게 있거든요.
세 개.
네,
아우,
세 개.
와,
높으시네.
재미있지만 안 사겠다가 있을 수 있잖아요.
네.
아니, 왜냐면 이게 활, 학교에서는 활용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애들 맨날 단원 정리하거나 이럴 때 재미없.
음.
그리고 국어 시간 같은 때 뭐 국어 캐릭터 소개라든지,
어떻게 화- 단원 정리를 어떻게? 네.
아, 과학 시간 같을 때, 뭐 이렇게.
네, 과학 끝나고 나서 뭐 토양이나 뭐 이런 거 배울 때, 아니면 일
음.
음.
학년은 곤충, 봄에 날아다니는 곤충들을 뭐 식물 이런 거 배울 때도
음.
네.
어쨌든 키워드로 이렇게 하면 일단 일 대 다수로 할 수 있으니까.
뭐, 그러니까 그러면 단원 들어가기 시작할 때, 아니 정리할 때요?
정리할 때. 네, 정리할 때도 되고요.
정리할 때도 되고,
시작할 때도 괜찮을 것
시작할 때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뭐 이
같아요.
되죠.
단원에서 뭐를 배울까요? 뭐 하면은 맞춰보세요. 이렇게 막 놓- 놔서 막
그래도
네, 그런
이렇게 이 단원에서 배울 거를
되죠.
종류가 될 것 같아요.
막 어,
네.
네.
하고 다 배운 다음에는 뭐 배운 내용과 관계된 거를 뭐
학원에, 네.
네.
그럴 수 있죠.
해보는 거?
그리고 뭐 국어 시간에 뭐 중심인물의 생각 이해하기 같은 것도 뭐
음.
음.
어떻게 적용을 한다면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뭐 설명하는 거 할 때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맞아요. 설명하는 거 할 때도.
네.
이, 음,
그리고 이게 뭔가 이렇게 항목, 유목화 시키잖아요. 뭔가
네.
그쵸.
같은 종류들끼리 하니까 이제
네네.
음,
뭔가 기준을 정해가지고 여기에 들어가냐 저기에 들어가냐 이렇게 생각해야 하니까 분류 같은 거를 한다거나 뭔가 항목을 나눈다거나
음, 네. 음, 분류 괜찮다.
그것도 좋네요.
네, 그렇게
분류 같은 것도.
네, 좋을 것 같아요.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그 사람, 네. 그러니까 저는 사실 이거 그 미술 디자인 수업 하려고 사-
어, 맞아요. 그것도.
맞아요.
샀거든요.
네.
음,
그래서 요거를 다시 그리게 하려 그랬어요.
네.
음,
뭐, 예를,
그러니까 여기서 요 주제만 주고 그림을 그려라고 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림을 애들이 그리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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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제 아이콘 디자인 수업이 있어요.
어, 맞아요.
네.
그래서 그 아이콘에 맞게 딱딱 그려놓으면,
아, 괜찮다.
네, 괜찮다.
네네. 그거 재밌을 것 같아요.
한 사람이 뭐 한 세 개씩 뭐 이렇게
네,
네.
다섯 개씩 이렇게 하면 많이 나올 거 아니에요?
네. 음,
그렇죠?
네.
네.
좋을 것 같아요.
괜찮다, 미술 수업.
해가지고
응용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우리 국어 이학, 네.
이야기 만들어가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음.
국어 시간에도 요약하기 할 때 이렇게 나오잖아요.
음,
그죠?
맞아요.
어, 어떻게 해요?
간추리, 간추리게 할 때.
사 학년 간추리기 할 때 그림으로 처음에 시작을 하거든요.
네. 어,
나무가 간소화되는 과정 보여주고 이야기를 이렇게 간추릴 수 있다 이렇게 할 때,
네. 아, 이야기를요?
음,
네, 그때 동기유발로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어, 뭐, 여러 가지 나오네요, 진짜.
그렇네요.
그 뭐 이렇게 단원
그러니까
그쵸.
도입이나 마무리,
이 뭐
네,
그리고 뭐 이렇게 내 미술 아이콘 디자인 요쪽,
미술 쪽이나
네,
네.
그리고 뭐 이야기 만들기, 네.
그렇죠.
뭐 요약하기, 뭐
음,
요약하기, 맞아요.
네. 그러니까 상징으로 딱 아이콘을 만드는 거라.
네, 네,
음.
저한테 이걸로만 얘기하는 거죠. 친구와 싸운 얘기를
아,
와,
자, 봐봐요.
네.
내가 이러면서 <laughs> 애가
어.
그럼 알아듣는데 엄청 시간,
그럼 이제 저는 맞추고
네.
여기 막 돌멩이 같은 거 이런 거에다 저 돌멩이를
그러면서 아이는 화가 풀리고 막.
네, 아이는 화가 풀리고 깔깔거리고
돌멩이를 저한테 던져서 <laughs> 제가 화가 났고 막
그쵸.
맞추면 이거는 용서해주기.
아, 좋네요.
또는 잊어버리기.
어,
와,
그러면 일단 어쨌든 화기애애한 분위기로.
네.
근데, 네.
그럼 이제 친구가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요. 봐봐요.
이게요? 막
순서가요. 이러면서.
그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방금 그 머스타드님 이야기를 들으니까 어제 있었던 일 설명하기.
그 아이디어 나도
아,
그럼 애들이 맞추는 거예요.
어,
나 어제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죠.
어, 괜찮네요.
무슨 일이 있었다.
네.
음,
경험했던 일
그렇죠.
어, 네네네.
얘기하는 거 경험했던 거도 그 국어에
네, 어제 있었던 일이든 경험했었던 일이든.
네.
많이 나오니까
그러니까요. 그것도 재밌겠네요. 그럼 애들이 막 재밌게 달라붙을 것 같아요.
재미있을 것 같아요.
네.
방학 때 뭐 했는지 기억나면
그리고
아, 방학 때도 좋죠.
얘기하게. 네.
예.
친구한테 그 이모티콘으로만 편지를 쓰는 거예요.
아,
아,
아, 친구에게 편지 쓰기.
네, 친구에게 편지 쓰기를
와.
그럼, 그럼 친구는 해석을 해요.
서로 주고받는데 네.
자기 아래다가.
그래서 이제 갖고 나와서 어 이거는 이런 내용인 것 같아요 하고 뭐 얘기해주면 쓴 사람은 어
그럼 집중해서 할 수 있죠.
음.
사실은 이런 내용이야 또는 뭐 맞았어 뭐
어,
아, 아니,
아,
이런 거
재밌겠네요.
네.
요러면 재밌을 것 같아요.
재밌을 것 같아요.
네.
뭐냐면, 그게 한 방향이 아니라 쌍방향인 거예요.
어 어떻게요?
한 명이 편지를 써요.
아,
그럼
아 이렇게
네.
그 아래,
답장을 답장해.
<laughs> 답장을
그렇죠. 그 아래 걔가 해석을 써요.
와.
받은 애가.
재밌겠다.
주고 아, 해석을 써요?
네.
받은 애가.
아니 난 해석을 안 쓰는 게 더 재밌을 것 같은데
아니요.
해석을 안 쓰고
아,
답장.
답장을.
어 어.
아, 받은 애가 해석을 쓰고 그 아래 자기가 그 답장을 또 아이콘으로 하는 거예요.
걔에 대한 답장.
그러니까는 나는 그냥 선생님 아이디어처럼 내가 이렇게 이모티콘 편지를 보내면 이모티콘으로 답장을 해.
그렇죠.
그럼 또 나는 다시 이모티콘으로 이렇게 한 두 번 정도 주고받아요.
그거예요.
그런 다음에
그렇죠.
오,
엉뚱한 얘기
근데
오해가 생겨요.
하는
그런 다음에 나중에 서로 이야기해서
<laughs>
그러니까요.
어, 나 이런 말이었어 뭐 이런 걸 하면 너무 재밌을 것
그거를
음,
같은데?
그걸 아래다가 이제 해석을 써놓는 거예요.
네.
못
아,
음,
보게 서로.
못 보게요?
못 보게.
음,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면 요렇게 나왔어요.
음, 네.
세 개의 편지가 나왔죠. 그러면 이제 뭐 이렇게 불, 어 뭐죠? 핑크가 스불한테 보냈어요.
음, 음,
아, 핑크가 스불한테 보낸 거, 스불이 핑크한테 보낸 거,
네.
음.
그리고 핑크가 다시 스불한테 보낸 거, 뭐 이런 식으로 주고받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한 두 번
왔죠?
네. 네.
주고받았어요.
근데 내가 한 해석은 상대방의 편지 내가 한 해석은 써줘, 써줘서
네.
음,
나 사실 그래서 요거는 이런 뜻이었어를 이렇게 써주는 건 어때요?
음, 좋은 생각이에요.
음, 좋아요.
네.
그러면 이제 상대방이 이제 나 이런 뜻으로 말했어 했는데
재밌겠다.
그쵸.
나는 이런 식으로 해서 했는데
네.
네.
아,
하면 조금 그냥 빵 터지는 게 있을 것 같아요.
빵 터지죠.
있을 것 같아요. 재밌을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재밌을 것
네.
아, 그 수업 재밌겠네요.
같아요. 그쵸.
네.
네,
아이콘 편지 주고받기.
아이콘 편지 주고받는 거를, 그러니까 제가 전체를 다 아이콘으로 하진 않고 중간중간 아이콘을 집어넣어서 이런 이런 상징물이나 아이콘을 집어넣어서 편지 쓰기를 했었거든요.
네, 네,
어,
근데 그러니까는 사이사이 껴넣는 거는 했었는데 이렇게 전체로 다 하는 거는 안 해봤는데 재밌을 것 같아요.
네네. 이 게임을 해보고
재밌을 것 같아요.
어, 하면.
이렇게 하면 이제 학생들이,
정리로. 그죠? 이거 많이
네,
네, 학생들이 감을 잡으니까 이렇게 쓸 수 있을 것
해보고.
그쵸.
같아요.
네.
감을 일단 잡게 해야겠죠?
네.
네네.
음,
우리도 처음에는 감이 좀 잘 안 왔잖아요.
감이 안 잡혔어요, 처음에.
네. 뒤로 갈수록 정말 재밌는 것 같아요.
어, 네.
네.
네. 그래서 전 세 개요.
세 개.
네.
네.
괜찮다.
이거 진로 교육할 때도 그 사람의 꿈 같은 거 설명할 때, 직업 설명할 때 맞추게 해도 재밌을 것 같아요.
어, 네.
어.
음, 그래서 제, 저 아이는 꿈이 뭘까를 추측하면서 그 아이에 대한 이해도 좀 할 수도 있고.
아, 어.
근데 그 아이가
네.
음.
이렇게 놓는 거죠. <laughs> 이렇게.
와.
내 꿈입니다.
와우,
하고.
아, 네.
와우.
근데 왜 안 될 건 없죠.
누군가를, 누군가를 도와주는 사람이 될 수도 있죠.
그렇죠. 네.
꿈의 요정인데요?
모래요정이죠, 모래요정.
아, 꿈의 요정 바람돌이 아니야?
모래요.
모래요정 바람이.
<laughs>
아니,
아, 그래요.
네.
자,
괜찮네요. 아니, 네.
이게 막상 게임보다 이렇게 응용할 수 있는 것들을 얘기하니까 별점이 조금 높아지네요.
네. 높아지네요.
그리고 사람마다 생각이나 관점이나
음,
네.
받는 분위기, 뭐 느끼는 분위기 이런 게 다 다를 수도 있다라는 거를
음, 그렇죠.
네. 오, 그럴 때도 좋은
네, 느낄 수도 있고
네.
교육이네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더더욱 상대방과의 어떤 오해나 이런 게 생기지 않으려면 이해하려면 뭐 생각이라든가 마음이라는 거를 좀 더 더, 더 이렇게 뭐야
음, 음, 음.
아,
어,
배려하면서
구체적으로 표현해야 된다고?
아니,
그렇죠.
도덕도 가능하겠네요.
네.
스불님이 제 머릿속에 들어온 게 왜냐하면
네.
네,
제가 목소리의 형태라는 영화로 프로젝트 수업 하거든요.
네.
네.
그런데 거기 이제 뭐 보- 다른 보드게임도 하고 뭐도 하고 뭐도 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아,
의사소통인데 이제 목소리의 형태란 게 우리는 이제 목소리를 내어서 그 소리로 이제 커뮤니케이션 하는데
음.
네.
그거 외에도 다양한 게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거기 여자 주인공이 청각장애를 갖고 있어서
음, 네.
네.
수화로 이제 해요. 그래서 여- 거기 캐릭터들이 수화로 하는데 목소리 형태 중에는 이런 이런 것들이 있다 하면서
아,
음.
요것도 하나의 그런 커뮤니케이션의 아이콘 형태 이렇게 하는데
그쵸.
음. 네.
워낙 평소에 수어부에 매, 매, 많이 녹여서 하셔서 네, 말이 안 나오네, 이렇게.
되게 더듬으시네요. 평소랑 다르게 되게. 네.
이렇게 저는 세 개요.
네.
와.
근데 이거 편집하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어떻게 해요?
지금까지 아마 다 편집되고 그냥 저는 세 개예요.
저는 세 개요.
이거밖에 편. <laughs> 근데 네, 들으시는 분들 뭔가 말을 많이 하셨는데요.
아, 왜 그러세요? 네.
다 편집될 수밖에 없는 말이라서 <laughs> 지금 두 분이서
저는 세 개 반이요. <laughs> 네.
편집하지 마세요.
저는 아까 몇 개였게요.
세 개.
세 개.
아니요, 이거를 이제 편집 넣어야죠. 그럼 저- 선생님 편집 못 하잖아요.
아하.
뭐 먹어요?
아니에요. 이거 잘라낼 것 같아요. 분명히.
못 알아, 못 알아듣는 척한 것 같아.
아니 저도 이거 설명서 읽고 그럴 때는 엄청 재미없어 보였거든요.
별 몇 개요? 어. 네.
네.
내가 이거 왜 샀나 싶기도 했는데 그래서 아까 머스타드 말씀대로 한두 판 했을 때는 아 괜히 샀다
음.
아, 나도
이랬거든요.
음.
재미없어서 그만하자고 하려고 그랬어요.
했는데 어느 순간 빵 터지더니 그러니까요.
우리 서로 싸웠잖아요. 서로 문제 내겠다고.
그러니까요. 그리고 처음엔 이해 안 됐던 게 문제 내는 사람은 팀인데 맞추는 사람은 개인이란 게 이해가 안 됐거든요.
네.
네.
근데 문제 맞추는 사람은 서로 이거 답을 막 서로 얘기하기 때문에 그거 자체가 이제 커뮤니케이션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네요.
근데
네네.
음.
팀으로 내니까 내가 생각하는 거 말고 서로 이건 어때 이건 어때 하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뭔가 생각을 더 일반화시킬 수
네,
그쵸, 그쵸.
있고, 네.
네.
그래서 좋은 것
그쵸.
나 한쪽 방향으로 안 가는 것 같아요.
같아요.
그쵸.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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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대화도 서로 야 이건 어때 이건 이건 어때라는 말밖에 안 하는데 말이 통해요 서로.
어. 음.
맞아요,
그쵸.
아 그건 아니지 뭐 차라리 이게 낫지
맞아요.
그러니까 거기서 배우는 게
않아?
음.
있어요.
그쵸.
네.
네.
그래서
이거 진짜 좋은 게임이네요.
네
네.
네.
괜히 팀으로 하라고 한 게 아닌 것 같아요.
공감, 공감 능력이 또 커지겠네요.
네.
네.
문제 내면서도 둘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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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네 이런 면으로 보니까 되게 좋은 게임 같아요.
좋다.
저는
네.
그러네요.
두 개 드리겠습니다.
우와.
네.
와.
안 살라고. 아 벌써
아하하.
이미
샀구나.
예외, 예외.
샀잖아요.
벌써 샀네.
하양님 거, 하양님 거.
<laughs> 네, 샀네요. 아, 이건 교실에 둘 거고 개인적으로 따로 안 살라고요.
아.
네.
이거 제 거 아니에요?
제 이름 써놨어요. 그렇죠.
진짜?
네.
아, 집에 이게 있었는데 안, 안 보이던데?
네. 뒤에 이름 써놨습니다. 여기 유아인하고.
와.
<laughs> 죄송해요. 제가 유아인을 좋아해서 그래요.
정말. 끝!